AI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미국 엔비디아의 주가가 폭락하면서 우리 반도체 기업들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선 반도체의 봄을 기대했는데 이상 기류가 나타난 게 아니냐는 불안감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정혜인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개장 직후 2% 이상 폭락하며 출발했고 낙폭을 줄이긴 했지만 겨우 7만 6천 원 선에 턱걸이했습니다. SK하이닉스도 1%가량 내린 17만 1,600원. 두 반도체 대표주는 일주일 만에 각각 7%, 5% 넘게 급락했습니다. 지난 주말 AI칩 공룡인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300조 원이나 증발했던 충격이 그대로 전해진 모습입니다. 미국 마이크론과 대만 TSMC 주가가 각각 4%와 3% 넘게 폭락한 것도 영향을 줬습니다. AI 반도체 수요가 폭발하며 반도체의 봄이라는 말까지 나왔는데 왜 이런 폭락장이 나타나는 걸까? 우선 예상치 못했던 중동 변수 탓에 유가가 뛰고 미국의 금리 인하 연기가 예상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게 중요한 원인입니다. 엔비디아 주가가 올해 들어 약 100%나 올랐을 만큼 반도체 시장이 뜨거웠기 때문에 위축된 투자 심리에 직격탄을 맞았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요번에 여전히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긴 하나, 그러나 이전처럼 그렇게 대폭 상회하지는 못했단 말이에요. 높은 성장을 예상하고 이미 반영된 주가는 그러면 그거는 이제 비싼 게 되는 거죠.
여기에 TSMC의 반도체 시장 성장률 하향 조정, 최대의 반도체 장비 회사인 네덜란드 ASML의 1분기 실적 부진도 반도체 하락장을 부채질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AI 반도체 수요가 큰 만큼 장기적인 시장 침체 가능성은 낮다는 게 대체적인 전망입니다.
AI의 과열이 이제 정상적인 그런 자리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다시 이제 안정세로 가지 않을까. 일부 기업의 매출 실적이 나빠졌다고 해서 반도체 산업 전체가 좀 나빠진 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쇼크가 오래 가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 달에 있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1분기 실적 확정 발표, 다음 달 발표될 엔비디아의 실적에 따라 반도체 시장이 본 궤도를 되찾을 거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혜인입니다.